스페인 지하철 타고 있습니다.
We're gonna get off at uh, the next stop. We're gonna get off. Yeah.
어. 그 회색석은 장애인석이래. 노약자석. 회색 좌석은 노약자석.
건강하신 분들 다 모르고 앉는 거겠지?
어. 그럴까? 아하.
나 아픈데.
아, <laughs> 그런가? 이제 제대로 된 좌석에 착석했습니다. 어, 이십이 번 버스가 왔습니다. 지하철에서 환승하고 있고요. 스페인 버스는 앞에서 반드시 타야 되고요. 저희는 벙커를 가기 위해 버스에 탑승하고 있습니다.
한번 터치하는 거지, 그래도.
음.
터치? 아, 여기에 터치.
저희 부부 첫 방문지는 바르셀로나 벙커로 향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뭐야, <clears throat> 한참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요. 그 아내가 바르셀로나 와서 엄청 아팠어요. 끙끙 앓다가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그 낮에는 쉬었고요. 그 야간 첫 방문지 그 벙커로 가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저희가 야경하고 노을이 아주 멋지다고 해요. 그래서 일부러 시간 맞춰 왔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한참 걸어 올라가야 되네요. 자기도 말 좀 해보지?
아우, 좀 몸이 안 좋아서.
어,
<coughs> 어쨌든 힘이, 저 시간이 아까워서 <laughs> 일단 움직여 봤어요.
어. 해지기 전에 얼른 올라가 보자.
어, 알았어요.
어. 어, 선셋 장면이 아주 멋집니다.
와,
해가 방금 떨어진 것 같아요.
음, 제때 잘 왔다, 그죠?
와, 노을이 끝내준다.
저 멀리 내 눈에는 카메라에 조금 잡히긴 하는데 내 눈에는 마법의 샘처럼 보이거든요.
어, 음.
저기가 티비바보래.
티비하고 현지 말로. 이게 분명히 한국말로 있을 텐데요. 저희가 좀 알고서 밑에 그 댓글로, 어, 놀이동산인데, 아, 예.
놀이동, 놀이동산이에요, 놀이.
아, 예.
마법의 성 같죠? 노을에 비쳐서.
현지는 티비다보라고 합니다.
아, 티비다보.
음.
저기도 꼭 가보자.
음, 어, 멋지지 않나요?
저 나무가 브로콜리처럼 보이네.
음, 조금 더, 올-, 좀 정상은 아니고요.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
아, 색깔
한번.
살아났어요. <laughs>
아, 아직 야경이 시작되지 않았습니다. 방금 해가 졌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.
음.
어, 야경이 점점 더 멋있어지고 있습니다. 아, 길에는 저기가 올라갈 수 있다고 나오는데, 어, 실제로 막혔습니다. 요새까지는 좀 더 올라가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막아놨습니다. 아, 정말 선셋에 맞춰 잘 온 것 같습니다. 아, 아주 멋진 곳인데 영상에 담겨지지 않는다, 그치?
어, 영상이 그냥 환한 것 같아.
음, 많은 사람들이 선셋을 보기 위해 왔고요.
어, 그냥 조커들 있어요.
어, 이렇게, 어, 어,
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. 아, 불타오르네.
바르셀로나 시내가 쫙 내려다 보입니다.
바르셀로나 시내가 진짜 크다.
어, 그럼 스페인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데,
여태까지 본 중에 가장 큰 도시 같아. 음, 마드리드보다 그, 마드리드보다 다음번?
어,
나는 마드리드보다 여기가 더 큰 것 같아.
우리 마드리드에서 높은 데를 안 가봤잖아.
그랬구나.
벙커에 오시면 산책로가 있고요. 산책로 따라서 바르셀로나 전체를 내려다 보실 수 있습니다. 저 멀리 바다지?
어, 저기에 크루즈도 보이고요.
어, 어.
저쪽에 배가 여러 대 있어요.
음. 어, 시간이 되신다면은 낮에 오셔서 낮에 보는 풍경과 그 밤의 야경까지 가, 이어서 볼 수가 있겠네요.
이어서 음,
아, 그리고 벙커는 스페인 내전 당시에 그 프랑코 장군 군 있잖아요. 반란군. 그 바르셀로나 그 어, 바르셀로나 그 방어하기 위해서, 전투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방공호로 만들어진 요새입니다.
정부군. 음,
한참 그 방치되어 있다가 그 최근에, 최근이 아니라 그 야경이 멋진 바람에 그 사람들한테 인기 관광지가 되었습니다.
음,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다 그래요.
음. 아, 그리고 여기가 높은 지대라 날씨가 추운 날에는 옷을 한 벌 더 여유를 갖고 올라오시고요.
음.
그리고 간식거리를 싸서 올라오시면 좋습니다. 아, 아주 멋진 곳입니다.
지금 저 가우디 성당은 안 보이죠?
어디 보자.
카메라. 저 불빛 세 개 보이는 게,
아, 어, 낮에 오면 충분히 볼 수 있는데 한번 확대해 볼게요.
음, 요게.
음,
어둠에, 어둠에 가려서 정확히는 안 보이는데 요거인 것 같아. 그죠?
어, 맞아. 가우디
예, 요거 보러 가자.
성가족 성당. 멀리 <coughs> 지금 낮에 왔으면 파란 바다도 볼 수 있을, 있을 것 같아요.
어, 둘레길 통해서 마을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데요. 올 때는 지하철 삼 번 라인하고 이십이 번 버스를 탔는데 요번에는 한 이십 분 정도 걸어서 지하철 사 번 라인 타나요?
어.
어, 그러면 우리가 왔던 광장까지 갈 거거든요. 내려오다 보니까 아까 그 성가족성당이 눈앞에 크게 보여서 한번 찍어봤어요.
낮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아. 바다도 보이고 그 성가족 성당도 가까이 볼 수 있고.
음. 저 바다에 떠있는 배들이 전부 다 크루즈 같지 않아요?
맞아. 그러니까 벙커에 올라가시는 길 반대편으로 내려왔습니다.
응, 벙커를 넘어서 우리는 한 바퀴 넘어서 그 뒤쪽으로 와서 다른 대중교통 루트로 가는 길이에요.
음. 음. 애견 동반 가능 공원인 것 같습니다. 다들 개를 데리고 산책 나왔네요. 저녁 먹으러 들린 식당입니다. 저희는 우연히 왔는데 여기가 엄청 유명한 맛집입니다.
한국인이 그 입구에서 기념 촬영까지 할 정도로 유명한 집이래요. 저희는 모르고 왔거든요. 어, 아까 우리 거기 벙커 그쪽에서 그냥 우연히 지하철 사 번 라인 타고 어, 여기쯤 가서 스테이크나 먹고 들어가자 하고 왔는데 저희는 사 번 그 지하철 탄 게 우리 집 앞이었대요.
음, 음, 음.
<laughs> 그래서 뭐 공교롭게 그렇게 됐는데 저희는 메딕델 고딕을 찾아서 왔는데요.
겸사겸사 잘 됐어.
같은 위치에 있고 어, 여기 음식점 레스토랑 이름은 포캐츠예요. 숫자 사, 포캐츠.
현관에는 어, 사캐츠, 포캐츠이고 그 뭐야 지도상으로는 메들덱 고딕을 찾아옵니다.
어, 직원들이 되게 격식 있게 어, 좀 응대를 해주고요.
음, 어.
되게 큰 레스토랑이에요.
그 메뉴 보면 절대로 시킬 수 없어서 저희는 직원 추천해달라고 했어요.
그냥 추천해달라고 했어요.
각자 하나씩 다른 걸로. 일단 맥주 한잔 짠.
짠! 걸락걸락걸락.
아내는 술을 전혀 못 마셔요. 제, 저, 제 거예요, 사실은. 여기 이제 물값도 비싸서 좀 미안하네요.
물은, 물은 집에 가서 먹으려고.
하나 맵대. 매운 고추가 하나 포함되어 있대요. 어때?
이게 올리브랑 그 멸치처럼 된 엔초비 있죠.
어, 어,
지중해 음식. 그 엔초비. 생선 멸치 같은 거 절임 있죠?
음, 어, 보여.
보여요? 그리고 스파이시 두 개.
음.
그리고 올리브 하나 마무리된 거 내가 좀 전에 먹어.
전에 그 머니 먹었던 거야.
음, 엔초비 되게 고소하다.
직원 추천 메뉴입니다.
뭐라고 하는데 메뉴는 못 따라하겠어요.
어, 뭔 고기 같아?
저는 등심 같은 것 같아요.
등심. 살결이 쭉쭉 찢어져 있네, 그치?
남편 거 먹어볼까요?
닭고기 같아, 나는.
진짜? 남편 닭고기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아, 아, 이거 소고기 워낙 싸니까 안 좋아하기보다는.
응. 우리 오늘 메뉴 싼 거 아닌데?
아니, 그게 아니라 유럽에서는 소고기가 싸니까 닭고기도 좋아하는데 이왕이면은 소고기를 많이 먹으려고 그러지.
아, 음. 처음 먹어보는 스타일이고요, 저는.
음. 어, 어, 살결이 쭉쭉 찢어진다, 그치?
어, 내가 어릴 때 개고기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
어.
개고기 맛이 나.
아, 그래? 그래, 살결이 아주 쭉쭉 찢어져, 그치?
음, 먹어봐요.
이것도 더 먹어봐, 한번. 뭔, 확실히 뭔 고기인지 좀. 어, 우리 이래, 저,
닭고기 아니에요.
아니야?
음.
칠면조나 뭐 그런 거?
끝까지 다 먹어도 나는 모르겠는 맛이야. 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진짜 메뉴 설명하기가 진짜 힘들어요.
뭐라는지 모르겠어.
어. 봐도 모르겠어요. 메뉴를 번역해도 모르겠고, 그래서 다, 답답해서 그냥 직원 보고, 어, 추천해달라 그랬어요.
음, 네 맘대로 줘라.
원래 스테이크 먹으러 왔는데, 어, 스테이크는 끝났대요. 설마 직원이 맛없는 거 골라준 건 아니지?
네, 그렇진 않고, 나 이게 찰랑찰랑해서 무슨 소 간 같은 거나 아닐까, 아니면 왜 그 허파 뭐 이런 거 아닐까 했는데 고기예요.
어, 어, 어. 아니야. 그러니까 살결이 쭉쭉 찢어지잖아, 그치?
여기 보면 깜짝 놀랐어, 이렇게.
어,
우리는 지글지글 스테이크를 원했는데,
어. 그건 없대잖아, 그치? 없었어.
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그 무슨 델라 무슨 고딕은 아니네, 그죠?
어, 어,
맛있게 먹읍시다.
어, 먹겠습니다. 네. 네, 식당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아, 겨우 깨작깨작 먹고 있는데요.
저 먹는 꼴 좀 보세요.
어, 다른 음식은 어떤지 몰라도 오늘 저희가 시킨 음식은 저희 유럽 여행 중에 거의 최악 중에 하나였어요. 전에 어디였지? 그 페나성, 페나성 갈 때 그때
페나성. 페나성이 더 최악이고 여긴 그거보단 난데,
어, 그 알 수 없는 고기인데 제가 추천.
고기를 좀 구워서 다시 스팀으로 익힌 맛이에요.
어, 음, 그리고 이거는 아무래도 염소, 제가 한번 먹어본 적이 염소 누린내가 나는 게 염소 고기 같아요.
이거 뭐라고?
이것도 그런 종류 같아. 나도 잘 몰라.
어, 그래서 똑같은 거 안 시키고 다른 거 하나씩 시켜달라 했는데 둘 다 아주 그냥 아, 어,
스팀 요리라 우리는 구워 먹어야 맛있는데
어. 가격, 가격은 또 되게 비싸요. 그래서 아, 아, 이 식당을 폄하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
지금 배가 아파요.
엄청 유명한 맛집이고 여기가 여행 코스에 소개될 만큼 유명한 집인데 그 메뉴 선정을 잘 못했고 그 스테이크 먹으러 들어갔는데 스테이크는 다 됐다 그래서 어, 추천을
내가 고기 안, 어, 고기 안 좋아하는데 아, 미칠 것 같아 지금.
어, 하여튼 그렇습니다.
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어요.
아,
제 건 잡냄새는 안 나요.
어, 저는 누린내가 더 나아요. 겨우 먹고 있습니다. 아유, 먹는 거 좀 보세요. 그냥 깨작깨작 겨우 먹고 있어요.
아까워서 또 놓치려고 하다.
아, 다른 메뉴는 어떤지 몰라도 저희가 오늘 주문한 직원이 추천한 메뉴는 저희 그 유럽 여행 중
거의 남편 최악이라고 페, 페나성이 더 최악이었어.
저에서 어, 페냐성이라고 포르투갈 그 뭐야 리스본 여행 중에 들린 곳에서 잘못 시킨 거하고 이번에 시킨 어, 아, 제가 시킨 메뉴는 그 잡냄새가 좀 나고요.
여기는 그런 잡냄새는 안 나요.
정말 염소고기 같아요. 제가 염소고기를 한 두, 한국에서 두세 번 먹었는데 그 냄새 비슷하게 나고요. 아, 그리고 진짜 저희가 말을 조심해야 될 게, 그 저희가 이 식당 전체를 폄하하는 게 아니고 이 식당은 그 여행객들의 관광 코스로 소개될 만큼 아주 유명한 맛집입니다. 지금처럼 아주 손님들이 많고요. 예약 없이 거의 이용이 불가능할 정도로 유명한 식당입니다. 다만 저희가 그 저희는 스테이크 먹으러 왔는데 스테이크 안 된다 그래서 그 직원 추천 요리를 시킨 거거든요.
고기 종류로 원하냐 그래서 고기 종류,
어, 아내 그 오늘 아파갖고 먹고 고기 먹고 힘내라고 원기 회복하라고 시킨 메뉴입니다.
이게 무슨 고기인지도 모르면서 염소고기라고 자기가 추정을 하고 염소가 보양식이라며 저보고 한 점이라도 더 먹어보라고 설득하고 있어요.
어, 어, 염소고기 같아요, 제 생각에. 예, 이게 염소고기입니다. 그 찢어지는 결하고 약간의 누린내가 염소고기로 추정됩니다.
제 건 누린내도 안 나.
맞나? 하여튼 그렇습니다. 하여튼 어, 유명한 맛집에서 맛없는 고기 먹은 얘기였습니다. 먹고 힘내. 그리고 콜록콜록거리고 있어요.
아유, 저 표정 보면 맛없는 표정이 나오네. 그냥 남길까?
아니, 고기 바삭바삭하게 구워줘도 먹을 둥 말둥 하는데 이렇게 삶은 고기를 나한테 먹으라고 하면 제가 먹겠어요?
아유, 스페인어 못하는 우리가 죄다.
저는 김치찌개에 들은 고기도 싫어하는 사람인데
하여튼 이 식당이 엄청난 그 유명한 식당이고요. 거의 예약 없이는 올 수도 없는 식당입니다.
다른 사람들 테이블에는 다 맛있어 보여.
<laughs>